쉬워. 거꾸로 물어본 유형이지. 개수가 주어지고 두 개 동시에 꺼냈을 때 둘 다 빨간색 나올 확률 구하세요. 쉽잖아. 혹시 그걸 못 풀겠나? 그건 풀 줄 알겠나? 그럼 그대로 해주면 되지 지금. 자, 총 15개인데 문제에서 빨간 거 개수를 구하래. X개라고 할게. 그럼 얘는 15 빼기 X개겠지. 개수가 됐나 여기까지? 이렇게. 자, 문제에서 두 개를 동시에 꺼냈을 때 둘 다 빨간색이 나올 확률이 5분의 1이래. 물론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여러 번 그런 시행했을 때 평균적으로 5번 중에 한 번은 그런 식이 된대. 그게 확률을 얘기하는 거다 이거. 자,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지. 그러면 실제로 할게. 자, 총 경우의 수는 15C2분의, 자, 빨간 거 두 개 꺼낼 거지. XC2. 됐지? 자, 이게 얼마다? 5분의 1이다. 풀면 끝이다 이거. 됐지? 계산 생략해도 되나? 이렇게.